릴카 축알못이다.
뭐 하는 게 없던데요?
아, 아, 좀 당황했어요, 저도. 어, 제가 한 번도 대화도 해본 적이 없는 타 비제이분께서.
자, 마이크 켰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잘 들리시나 목소리? 네, 감사합니다. 오늘 아, 참, 어, 제가 좀 조금만 얘기하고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말고 릴카 내놓으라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았다고! 그러니까 씨. 자, 그러면은 바로 나오실래요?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얘기 많이 할 필요 있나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야, 네. 이거 뭐예요?
아, 저 이번에 그 연예인병 많이 호전되셨다고 들어서 이게 뭐 환자분들 드리는 과일 바구니거든요.
이거 뭐예요? 네? 축알못 연예인병 꼭, 꼭, 꼭 완치돼서. 근데 이 축알못이 네?
그건 저예요. 아, 찔리셨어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안 찔렸어요.
안 찔리셨구나. 찔렸죠?
안 찔렸어요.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영, 영광입니다, 진짜.
네네네. 네, 반갑습니다. 네네.
아, 이따 끝나고 사인도 한번 해주시고 사진도, 사진도 찍어주세요.
사인이요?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한 시간 전에 왔는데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
아, 예, 죄송합니다.
솔직히 저는 이게 첫 합방이라서 엄청 아, 네, 그렇죠. 네, 네.
합방 원래 안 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이제 또 합방 수락을 하신 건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에...
예.
저 축구 관련 합방을 하려고 했거든요.
아니, 저 근데 저 문성이 형님이랑 저 하셨잖아요, 한번.
컨텐츠라고. 약간 남자 비제이 느낌은 아니고 진짜 그 해설위원 느낌이었거든요. 저한테는 슈퍼럽을 같이 해서.
아, 아니 저 솔직히 저도 해설 가거든요.
<laughs> 아, 네, 맞아요. 잘 봤어요. 아, 그거, 아, 그때. 아, 아 아니, 아니요.
아니 뭐예요, 뭐예요? 왜 갑자기 핸드폰을 꺼내려지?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요?
네.
너무 이렇게 가까이 하니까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근데 뭐 자꾸 빨간색 뭐예요? 자, 잠깐만 보면 안 돼요? 잠깐만. 아, 아, 씨.
제 매니저가 선물해줬어요.
아니 이거 나상호 선수 아니에요?
네.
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매니저가 이거 선물하면 감스트님이 엄청 좋아할 거라고 그랬어요.
미안.
혹시 핸드폰 못 쓰세요? 아이폰이에요?
이거요. 저 이거 하나 드릴까요?
몇이에요?
세븐이요.
어? 저도 세븐이에요. 할게요.
이거 그럼 이거 착용하신 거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교환식 하죠.
알겠습니다. 교환식, 교환식 갑시다.
아, 잠시.
기한을 본인이 정하십시오.
네. 네, 그래서 사월달 동안 끼겠습니다.
사월달 동안.
네.
오케이, 오케이.
네. 대신 사월달 동안 그거 끼세요.
알겠습니다. 저도 그러면
<laughs> 나상호 선수 거 끼시면 저도 그렇거든요.
이거 죄송한데 밖에 나가실 때도 이거 써야 됩니다. 아셨죠?
아, 이제 셀카 찍을 때 저 이거 뒤에 보이게 찍는데 이제 이걸 이제.
네, 그렇게 좀 해주세요.
녹뱀 얘기가 제가 왜 먼저 얘기를 했냐면 저 녹뱀 사진이 자꾸 그 공지 오르더라고요.
네네. 이거거든요. 이게 이제 제가 저 오늘 산 건데 이거 어떻게 여자가 보기 어때요? 예.
이거 사신 거예요?
네네.
돈 주고?
제가 또 일시불로 체크로 했거든요. 예.
왜 샀어요?
네? 자, 궁금한 게 아니 나이가 둘 다 다 저 구십 년생이더라고요.
네네.
제가 이제 구십 년 전에 이제 일월 팔일.
그래, 인지가.
아니 저 인지가가 아니
아, 그러면 팔구로 같이 하세요?
팔구 이제 저 이제 치, 팔구 저는 친구죠. 예.
그러면 구십 년생들은 형이라고 해요?
성태도 이제 저한테 어, 존댓말 하죠.
네. 아, 그럼 제가 성태한테 반말하거든요. 그러면 감스트님이라고 부르면 돼요.
아니 근데 방송 때 사실 좀, 좀 편하게 하려면 감스트님 이렇게 좀 하면은 사실 또 이제 너무 이렇게
그럼 어떤 호칭이죠?
저는 이제 뭐 또 아무래도 이제 좀 어, 이제 채팅창에 나오는 걸로. 예.
아, 저 글을 못 읽어요.
제가 그 오로 시작하는 거.
아, 뭐로 끝나죠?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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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그냥 얘기해요.
아이고 아이고 참.
그냥 얘기해요. 왜 얘기 못해? 아, 진짜 부끄러워. 아, 그 단어를 싫어해요? 아, 안 해야겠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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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아, 그 단어를 되게 싫어하시나 보다. 그냥 얘기하다 제가 편하면 그렇게 부를게요. 그 단어가 뭐였죠?
오빠요 오빠.
다시 한번.
뭘 다시 한 번이야 또 씨. 아니 근데 사람들이 막 그러거든요. 저 뭐 사실은 뭐 대인지 기피증이다. 방송 밖의 모습 어떤지 한번 설명 좀 한번 해주시면.
말 잘하시고 약간 눈을 못 쳐다보세요.
아니 그건 아니 근데 볼 수 있는데 이제 안 보는 거예요. 예. 네 알겠습니다. 저 제가 한 십 초만 맞춰 봐도 되나요?
십 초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아, 저 지금 웃겨가지고.
네네. 아니 자기가 못 마주친 것 같아.
아니, 웃기게 생겨서.
네?
하나, 둘, 셋.
네. 네.
십 초 지난 것 같지 않아요?
어 지났습니다. 지났습니다. 네.
<laughs> 네.
저 배성재 아나운서의 저
아, 네. 사월 십일일에 나가게 됐어요. 네.
아니 근데 죄송한데 거기 추가를 뭐 못 나가거든요. 어 아니 근데 아니요 저는 아닌데.
거기 나가셨었어요? 추가로시셔서 못 나가셨어요? 아,
아 아니 저 제가 좀 궁금한 게 갑자기 이렇게 축구에 이렇게 발 들인 이유가 궁금하기도 하고 아니 견제가 아니라 예.
네네. 아, 유튜브가 잘 돼서요.
네.
제가 유튜브를 되게 많이 봐서 막 불량티비 이런 유튜브 있잖아요.
아, 그 그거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아, 그래서 제가 약간 아, 네, 말씀하세요.
불량입니다. 오늘 들어 아, 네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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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아니 하세요.
계속 어, 계속 약
아니 성대모사 안 받아주셔가지고. 아니 아니
아, 별로 안 똑같았어요.
아니.
그래서 제가 너무 재밌어서 보는데 제가 프랑스어 할 줄 알아서 깡패송 영상을 올리고 그랬는데 잘 된 거예요.
오, 어, 아니 조회수가 좀 장난 아니더라고. 백만짜리도 있고. 그럼 죄송한데 저 이제 막 프랑스어를 좀 저한테 몇 단어만 알려주실 수 있으신지 그냥 간단하게만. 예.
아, 선수들?
예. 혹시
킬리안 음바페, 요, 유고 요리스, 폴 포그바.
We yoris very photograph? 아니 그 그러면은 저 프랑스에 한 어렸을 때부터 사셨어요.
네.
아니 그 거기 나와 있더라고 저 나무 위키에.
저 태어나서 아, 나무위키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저 제가 보고 있는데 앞에서 나무위키를 이만큼 펼쳐놓고 보시더라고요.
아니, 아니 공부는 해야죠.
본인 거는 삭제해가지고 저 공부 잘 못했단 말이에요. 나무위키 남겨놨으면. 아, 그거 저 태어나서 아홉 살까지 살았고요.
아 예. 예.
공부 일 년 더 하고 이 년 일해서 한 십 년 정도 살았어요.
아 맞아, 저 그 저 그거 하셨다면서요. 그 네, 그게 안녕하십니까. 에이, 이제 제이 비행기 같은 경우 그거 하셨어요?
승무원 비하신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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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렇게 이제 보통 말을 하고 나시니까.
아, 아, 네네.
예, 아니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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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하가 아니라 아니 나도 이제 비행기 많이 타는 사람. 승무원 한국 버전하고 프랑스 버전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네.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게 한국 버전이면 프랑스는 Mesdames et messieurs, bonjour? 막 이런 식으로 해요.
어 아니 그럼 저 혹시 어디 다녔는지 회사는 공개 좀 그렇죠?
네. 저 아시아나 다니고 에어프랑스 다녔어요.
어 그렇게 안 돼. 승무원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되나요?
네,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정도.
이야 이거 진짜 저 비행기에서 듣던 목소리네.
네. 네, 아까 따라하시는 거 듣고 좀 놀라긴 했어요.
네, 그게 안녕하십니까. 아니 근데 저, 저 원래 이제 생방 시작하려고 했는데 릴카님이 Kill This Love 노래 전에 이 노래를 틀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기다릴게? 네, 저 이거 라디오에서도 들은 적 있어요.
바람이 차게. 아니 이 노래를 틀어달라고.
제가 왜 이 노래, 이 노래를 감스님이랑 합방 이렇게 잡히기 전부터 어, 알았거든요.
예.
진짜 자, 그냥 커버가 아니더라고요. 직접 만든 곡을 예, 본인, 그게 심지어 멜론에도 있어.
그리고 직접 지, 아니 직접 했죠. 음. 예.
그래서 느꼈죠. 아, 노래를 못해도 할 수 있구나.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저도 음치거든요. 그래서 같은 뭔 느낌인지 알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용기도 많이 얻고 너무 좋았어요. 아니, 그거 실화 아니죠? 그냥 약간 일부러 좀 더 극적으로 하려고 그러신 실화예요?
네네. 아니 근데 저, 저 릴카님도 저 남자친구 없잖아요.
근데 스토킹은 안 해요. 아, 장난이에요.
아니 근데 저 반말하는 얘기했는데 반말해도 돼요?
네, 반말하세요.
어, 저 반말할게.
나이 저도.
어, 반말할게.
네. 저는 편한, 편해지면
어, 그래도 편히 좀 해라. 미안하다. 음.
어, 그러던가.
어.
어.
네?
나 벌써 편한 것 같아.
네?
그치, 인지가.
아니요, 저, 저 갑자기 전 다시 불편해졌습니다.
<laughs> 왜?
아니, 성대모사 잘하세요?
아니, 못하죠.
못해요?
저 위도우메이커 그거밖에 안 해요.
오케이, 출발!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맨날 굴욕잘 뜨는데. 개, 개 오글거리는 건데.
자, 출발.
<clears throat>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이거예요. 아, 뭐 반응 좀 해줘요.
오, 뭐야?
네.
그래서 제가 릴카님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지 궁금해서 이상형 월드컵 준비했거든요. 근데 축구선수 안 하고 비제이로 합니다.
아, 네네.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아, 가요.
출발. 오케이, let's go!
Let's go! Get it!
자, 엠브로 어, 우리 춤추는 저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네. 아니,
자,
한다니까요?
잠깐만.
양평님, 봉준이.
아니 머리가,
어, <laughs> 이상우님.
아니 이거 머리가 뭐, 뭔 머리야 진짜.
<laughs> 감스트님.
저요?
네.
어, 알겠습니다.
아, 근데 실물이 훨씬 나으세요?
육, 삼십이 강.
프레이!
오케이.
네.
끊어서 죄송한데 점점 가면 갈수록 그 여캠분들이 이 안전지대로 많이 가시거든요.
예.
약간 그렇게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걱정 마세요. 이제동님 할 거니까.
아, 알겠습니다.
계속 하세요. 네, 안전지대 안 가요. 아.
이야, 아니 저 궁금한 게
네네네.
몇 명이야?
네?
이거 몇 등이야? 아니, 야, 이거, 이거, 이거 몇 등인지 볼 수 없나? 랭킹 보기.